녹화 시작하고 Q는 스마트 키로 바꿔주고 E 스킬 찍고 그리고 마테체 물약 와드.
아,
오케이. 나 마우스 커서 하고픔. 롤할 때 마우스 커서로 게임하고픈데 뭔 소리예요 저게. 라인 한쪽만 말리게 하면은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근데 이거 정글이 잘해야 된단 말이야.
친구를 찾아보자.
이거는 정글이 못하면은 저요? 전 피방 거의 잘 안 가요. 난 커서 마우스 커서처럼 세상을 나가지 못할까?
나랑 놀자.
전 피방을 잘 안 다닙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그래요?
알았어.
담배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 피는 게 꼭 나쁜 건 아니에요.
몸이 최우선이지.
술하는 것처럼 나쁜 건 아닌데 그냥 자기가 자제하고 그러면 좋은 것 같아요.
뭐,
나랑 놀자.
내가 술 하나 마음대로 못한다고 누가 그러던가. 인생엔 변하지 않는 딱 세 가지.
대부분 남자들이 군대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담배 핀다고 하더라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생각 좀 해볼까나? 어, 알았다! 빙그르르 돈다. 뭐?
아우 시끄러. 룰루 겁나 시끄러. 삼, 이, 일, 제로!
아,
유튜브에 닭후니 검색해주시고 채널 구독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한 이백 개 넘게 있으니깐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나랑 놀자.
감사 감사. 괜찮 괜찮. 어디 보자. 상대 정글이 일단 리신이니까 나는 카정을 당하겠지? 카정 당할 확률이 너무나도 높지.
새 친구를 찾아보자.
뭐야 이거? 나 지금 뭐지? 와 진짜 케이틀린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거 지뢰 깔고 갔냐? 와 진짜 그지 같네?
알았어.
퍼스트 블러드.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둘이서 잡으면 안 되나? 야스오랑? 아휴, 야스오 혼자 가라는 건 아니잖아. 나르랑 같이 잡으면 잡았을 텐데.
나랑 놀자.
아, 진짜. 어떡하냐, 이거. 음, 리신 녀석 카정으로 오다니. 난 너가 카정 올 줄 알고 있었지.
아우,
그렇죠.
어,
야야야, 이거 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르. 좀 지리는데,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야스오 개피.
새 친구를 찾아보자.
아, 야스오래, 리신. 어디 보자. 일단 나는 일단 랩을 빨리 올려야 돼.
어,
아, 진짜 저 그지 같은 리신 때문에 내가 지금 뭔 생고생하는 거냐, 이게. 블루 없이 카, 정글 도니까 참 힘드네.
알았어.
젊었을 때 고생을 사서 한다더니 역시 어른들의 말은 하나도 틀린 게 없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정글 좀 다닌 다음에 갱을 가든가 말든가 해야지.
아우,
나르 상향됐다고 하던데, 그러고 보니.
알았어.
야야야야야, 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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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잠깐만. 저기님. 아프다니까, 이 그지 같은 놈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건 아니잖아. 와, 진짜. 초반에 이 망할 놈의 카정 때문에 내가 지금 뭔 생고생이야, 이게.
적 더블 킬.
나랑 놀자.
아, 저 망할 놈의 리신만 없었어도. 기다려라. 나를 기다려.
새 친구를 찾아보자.
저기 님? 왜 남의 거를 그렇게 함부로 쳐드세요? 아, 취미 참 이상하시네. 야야야야야야야야, 너 위험하다, 너 위험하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알았어.
됐어. 음흠.
나랑 놀자.
여기 리신. 리신 여기, 여기 리신. 리신 여기 있고.
친구를 찾아보자.
제 이러지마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피 깎이고 있는 거 맞냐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알았어. 아,
야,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스오 간지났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새 친구를 찾아보자. 알았어.
좋아. 도와줘. 그러면 안 먹을 거면 도와줘. 나 혼자 먹기 힘들단 말이야. 볶음밥 왜요? 볶음밥도 드시고 있는 건가요? 아, 좋겠네요. 나 아직 밥 안 먹었는데.
친구를 찾아보자.
아, 먹었구나 오늘. 우동 먹었지? 일식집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동에다가 튀김 같이 나오는 거 겁나 맛있었는데. 야야야, 나 지금 마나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랑 놀자.
진짜 미치겠다. 튀김 뭐, 그거 뭐라 그러더라? 뭔지 까먹었네. 어쨌든 되게 맛있었어 거기. 양도 나름 많았고 제가 딱 좋아하는 타입이에요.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뭐야, 얘도 뒤로 가고 있어? 그지 같은 놈이.
아우,
근데 와드를 안 받고 있네. 안 막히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저는. 막히나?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야야야.
친구를 찾아보자.
나이스!
알았어.
어, 살았다. 예, 잘못 맞췄어요, Q는.
가지 마.
맞출 수 있었던 건데 못 맞추고 말았네요. 실패했어, 실패.
제압되었습니다.
오? 대박인데?
나랑 놀자.
잡았구만. 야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어디 갔을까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아우,
어라? 뭐지? 아, 저건 뭐지?
놀자.
아, 뭐 저런 쓰레기 같은 Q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속박을 쓰지? 아, 저 리신이 진짜 미쳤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이번 판 정글이 좀 마음에 안 든다, 나. 솔직히 말해서.
친구를 찾아보자.
야, 진짜 이거. 야야야, 내가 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내가 아무리 빨리 갔어도 안 됐네.
아우, 새 친구를 찾아보자.
리신 올까봐 좀 걱정되기도 하지만 리신 여기 있고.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잡자고! 이런 짧았어!
새 친구를 찾아보자.
적을
헐. 뭐 이딴 일이? 와, 진짜 겁나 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나르가 킬 먹었으니까. 아, 나 진짜 오늘 붕대 왜 이러니? 붕대가 완전 쓰레기야, 쓰레기. 에라이, 진짜.
학살 중입니다.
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거. 아, 나 참나.
Double kill.
더블 kill.
알았어.
Triple kill.
오, triple kill? 대박인데?
나랑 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포탑 파괴. 아, 이거 진짜 정글이 한 거 없는데? 아, 정글이 한 게 없어.
어, 알았어.
왜 안 올까요? 잠깐만, 님, 저 아픈데요? 좀 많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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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미친다. 아. 아니, 우리가 욕먹고 있을 때 좀 와주지. 오, 야스오 지렸다. 야스오 궁 꽂히면 대박인데. 오, 야스오 무빙 개쩔었어 방금. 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야, 내 블루 위, 위험한데? 아, 나 진짜 근데 난 뭐하고 있냐 나는. 하고 있는 게 없어 나는. 아이, 그지 같은 게 진짜. 그래도 욕은 먹었네.
나랑 놀자. 알았어.
렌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랑 놀자.
야, 진짜 쓰레기 같은 게 진짜.
적을 처치.
와, 진짜 이딴 쓰레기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았어.
더블 킬.
와, 진짜 졌어. 와,
나랑 놀자.
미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아프다.
적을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아, 난 대체 뭐 하는 걸까요? 난 여기에서 존재하는 이유를 모르겠어. 에라이, 진짜 연우무무 나가야지.
우리 어디 가는
야야야.
제압되었습니다.
거야?
여기 있는데? 안 잡아요? 여기에 잔챙이들 겁나 많이 있는데? 피 겁나 없는 놈들만 있는데? 룰루, 룰루 커져라, 룰루 커져라, 룰루 커져라, 커져라, 나이스 커져라.
친구를 찾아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에게 낫기를!
나랑 놀자.
학살 중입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야, 왜 렉이 걸리는 걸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더블 킬.
쓰레기 같은 게 진짜. 아, 저런 쓰레기 놈들 때문에 내가
알았어.
겁나 아프구만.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이것도 드시오.
새 친구를 찾아보자.
됐어. 나 여기 찌롱.
어,
나 여기 찌롱. 나 여기 찌롱.
제압되었습니다.
아륵강아지 법무서운 줄 모르고 있구만. 호짜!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찾아보자.
학살 중입니다.
좋아. 아주 내 예상과는 다르게 녀석들의 예상을 깨고 저는 럭스를 물었습니다.
알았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야야야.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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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야야야.
새 친구를 찾아보자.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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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섭다. 어, 살았다, 진짜. 아, 진짜 대박. 이걸 살다니. 어우.
알았어.
아무무는 딜입니다.
가지 마.
진짜. 후반부 가니까 이제 사, 살아나네, 아무무가.
친구를 찾아보자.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우,
좋아. 아, 그래요? 그렇군요. 우리 겁나 세, 이 그지 같은 놈아.
미쳐 제압되었습니다.
대박이군! 대박이군! 대대대 대박이야! 와, 방금 사, 사인파 개, 아, 예, 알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는 기다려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사인공 쩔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헐, 헐, 헐. 수고요.
승리.
승리.